뭐야 이거. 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2022년 3월 9일. 오늘 새로운 컨텐츠 배드워즈에서 럭키블록 레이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야, 잘못 눌렀다. 자, 이렇게 20개의 럭키블록을 깨 나가면서 마지막에는 airdrop 럭키블록을 부셔서 여기에서 나온 아이템들 가지고 1대1을 하는 컨텐츠입니다. 자, 오늘 그래가지고 녹화를 도와줄 풀이 같이 모셨고요. 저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. 아, 타워는 이건 뭐야?
크크 형 수준.
난 박수를 외쳐. 아, 꿀벌! 꿀벌이나 나오는 수듐. 자, 저 까보도록 할게요.
뭐지?
타워랑 꿀벌보다는 뭐 뭐야, 번쩍하고 사라졌는데 뭘 먹은 거지?
나니?
뭐야 형 아무것도 안 나옴.
다음 저 까볼게요. 석궁! 이거 좀 데미지 아픈 석궁이거든요? 자, 다음 풀이. 아, 눈덩이. <laughs> 아, 눈덩이. 오케이. 자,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망치! 부럽지?
부럽다.
좋아요. 자, 다음 풀이 까보세요. 아, 또 눈덩이.
아 진짜 빡치네.
<laughs> 아, 눈싸움을 겨울인데 못했나? 왜 여기서 하려 그래. 오케이, 포션.
아 운빨 망겜.
그래, 너는 이 내 석궁이나 방패로 막기나 해. <laughs> 자, 그러면 다음 블럭. 아! 아, 쟤도 포션 나왔고요. 다음. 아, 풍선! 풍선 내놔. 오, 완드 떴고요. 오호, 좀 멋있어졌는데. 오씨. 괜찮습니다. 저도 이거 망치 있으니까. 자, 다음 깔볼게요. 저도. 아, 연막탄. 어? 아, 이거 갑바 나오는 사람이 이기겠는데, 이 정도면은. 자, 다음.
나니?
뭐야, 이거. 아, 어이가 없네. <laughs> TNT. 자, 다음 까주시고요. 아, 물약.
아니 형 난 무량만 나와.
오케이, 다음. 아, 바게트빵. 극혐이죠. 아, 까마귀. 자, 다음. 아, 다이아. 자, 까주세요. 풍선. 오케이.
아, 뭐야 무슨 소리야. 다음. 아, 다이아 필요자개도 없는 거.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, 다섯 개 남았거든요. 자, 아, 꼬꼬댁. 잠깐만. 아! 아니, <laughs> 야! 갑자기 덕이 나와가지고 애를 패면 어떡해? 아니, 이거 아닌데? 야, 돼지야, 망했다. <laughs>